왔군. 그런데 이 사람은 누구지?
모자라는 수메르 학자다. 여행자의 오랜 친구지.
잠깐, 편지로 말한 아카데미아 대표가 저 사람이야? 그렇게 안 보이는데.
신원이라면 이걸로 증명하지. 위에 정선궁 인장이 찍혀있어.
진짜네. 뭐, 알았어. 내가 실례했네.
상관없어. 예상했던 바니까.
뭐?
<clears throat> 내가 전에 편지에서 말했듯이 아카데미아의 목표는 도토레다. 이건 기밀사항이니까 조사 협력자 외에는 아는 사람이 적을수록 좋아.
누가 나에 대해 묻는다면 개인적인 학술 연구 때문에 왔다고 하면 돼.
수메르 아카데미아랑도 연락해두다니 바르카가 물밑 준비를 많이 했네.
하하하하, 과찬이야.
그걸 몰라서 물어? 별모래 해변에서 내가 달사냥꾼한테 한 방 먹은 거 분명 그 녀석의 계산내였어. 날 장기말로 삼은 거라고. 도토리한테 우리는 안중에도 없어. 물론 나랑 아를레키노도 그 자식이 싫으니까 상관없지만.
너희는 도토레에게 동료애 같은 게 있다고 생각하나?
아니, 그럴 리가 없지.
난 녀석이 수상한 움직임을 보일 때마다 경계하고 있다. 그런 면에서 우리의 동기는 일치해. 그리고 너희라면 믿을 수 있지. 본론으로 돌아갈까? 달 사냥꾼 사건 이후 우리는 도토레가 잠잠한 게 수상해서 뒤를 캐봤다. 하지만 잡히는 단서는 없더군.
그 녀석은 절대 자기 계획을 들키지 않아. 중요한 일일수록 더더욱.
그래, 녀석은 조용히 숨죽이고 지내면 방해받지 않을 거라 생각했겠지만 그런 수작은 우리에겐 안 통해.
맞아. 고대 달의 유해를 연구하고 달의 정수를 탐내는 녀석이 다음 계획을 안 세웠을 리 없잖아?
그래서 난 스네즈나야로 돌아가 도토레를 다시 소환해달라고 여왕 폐하께 요청드렸지.
거침없군. 그래서 얼음 여왕이 허락하던가?
그래, 우인단의 노드크라이 일이 거의 마무리되어 가서 집행관이 세 명이나 있을 필요 없다고 말씀드리니 수긍하시더군. 결국 도토레는 스네즈나야로 귀환해서 녀석 외에는 아무도 관심 없는 연구를 계속하게 됐지.
걘 몰상식해도 머리는 잘 돌아가. 여왕 폐하를 거스르면 어떤 결과가 따르는지 잘 알고 있지. 연구를 하려면 그 잘난 머리 외에도 풀치넬라의 자원과 판탈로네의 모라가 필요해. 전부 여왕님의 손짓 한 번에 사라질 수 있는 것들이지.
하지만 그놈은 겉으로는 따르는 척하면서 뒤에서 다른 짓을 하잖아.
그럴 수도. 나도 예전에 그 녀석이랑 잠깐 공동 연구를 한 적이 있는데 걘 나랑은 완전히 다른 부류였어. 그 녀석은 연구의 합리성이나 단계성을 보지 않아. 사고가 비약적이라 호기심이 충족되거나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면 그 자리에서 사라져도 이상하지 않지. 나랑 유일하게 비슷한 점이 있다면 하겠다고 마음먹은 일은 반드시 이룬다는 것뿐이야.
그래서 달 사냥꾼에게 그토록 강한 승부욕을 보였던 건가?
그 얘긴 꺼내지 마!
그럼 우리 생각이 일치하는군. 도토레는 쉽게 손을 떼지 않을 거다.
치, 짜증나. 불쾌한 기억이 떠올랐어.
달의 정수일 말이야?
평소에도 실험 규칙은 다 무시하고 설비는 수없이 망가뜨리고 예산은 매번 초과해. 문제는 다 남에게 떠넘겼겠지.
맞아. 전에도 그 녀석이 초고온 실험을 하다가 재료가 폭발했는데 그 결과를 관측한다고 부하한테 장치를 열게 해서 연기가 새어나왔어. 그건 유독가스였다고. 내가 거기 없었으면 몇 명이 죽었을지 몰라. 게다가 한창 수습하고 있는데 흥미를 잃었는지 휙 가버리더라. 그러면서 뭐라고 했는지 알아? 시간 낭비였군. 시간 낭비? 제일 낭비된 건 내 시간이었다고!
<laughs> 그쪽도 쌓인 게 많은 모양이지?
모자라고 했던가? 우인단의 내부 사정을 잘 아는군. 특히 도토레에 대해서 말이야.
귀중한 정보를 제공해줘서 고맙군. 더 궁금한 건 없으니 이만 실례하지.
야, 그냥 이러고 간다고?
가고 싶으면 너도 가든가.